평화로운 토요일의 오후 모습입니다. 저 앞쪽에는 저기도 뭐 유명한 건축가가 있다고 하던데?
아, 그래?
어, 주비주리 다리가 보이네요. 주비주리 <laughs> 주비주리가 <laughs> 여기 바스크어로 하얗다는 뜻이래.
주비주리, 주비주리. 아,
어.
이것도 스페인에 유명한 건축가 있어.
어.
산티아고 깔라트라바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뉴욕에 그 갈비뼈처럼 막 돼 있는 그 돔으로 돼 있는 그 건축 기억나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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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한 사람이 스페인 건축가거든?
아, 그 사람이, 어.
구조적 미학을 되게 잘 살리는 사람 중에 하나야.
구조적인 미학을.
근데 건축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그렇게 들었거든.
어, 어려운 말 자꾸 쓰네.
어.
어. 그래, 가까이 가서 한번 보자.
어, 오, 진짜 멋있다.
근데 나 이것도 블로그에서 본 것 같아.
어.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다.
왠지 뭔가 노예 시장, 노예 시장에 끌려온 사람 같은데?
아, 그런가? 뭘 의미하는지는 자기가 찾아서 자막에 써주길 바래. 크크크크크.
아, 저거 찾았어.
뭐?
저 여성 네 명이서 십구 세기 말에 상류에서 오는 그 바, 뭐 배, 바지선을 끌고 와가지고 저 네 명이 그게 영웅적인 그게 사람이 돼가지고 저건 동상 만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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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여자, 여자분 네 명이 저걸 끌고 왔다고?
노예가 아니었어. 어.
바지선을?
어. 그래서 저렇게 돼 있는 거야. 어, 구글 리뷰.
어떻게 찾았어?
<laughs> 구글 지도는 다 해줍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잘했다, 그래. 실시간으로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니 좋네.
왜냐면은 자막 쓰기 힘들거든요.
<laughs> 아, 날씨 좋다. 나 아까 이름이 생각 안 나가지고 지미추리 다리라고 할 뻔했잖아.
그러니까 지미추리는 뭐 배우 이름 아니었나?
지미추리 먹는 거잖아.
아, 그 지미추리야?
어, 지미추리, 그게 지미추리고.
아, 제가 제비추리를 잘못, 잘못 얘기한 줄 알았어.
어, 그게 제비추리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 제비추리는 고기 부위 이름이잖아.
어, 그 <laughs>
지미추리는 뭔데? 그래?
자기가 말한 거는 제비추리는 그럼 고기 부위고 <laughs> 얘는 이름, 이름이 뭔데?
고기 부위 중에 하나지. 소고기 부위 중에 하나.
주비주리.
어, 주비주리.
주비주리 다리.
그 세 개가 도대체 무슨 관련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하여튼 주비주리.
갑자기, 갑자기 카더가든 생각났어. 카더가든이 왜 뭐였지?
어.
카더가든 있고 킨더가든 있고 킨더조이 있고 뭐 엄청 많잖아.
어. 제비추리도 있었을 걸 아마.
<laughs> 여러분, 이 다리는 헷갈리지 마세요. 주비주리 다리입니다. 주비주리.
힘들어. 아니.
나중에 우리 한 달 있다가 다시 서로 확인하자.
그래.
기억하는지 제대로.
어, 백 퍼센트 기억 못하네.
어, <laughs> 백 퍼센트 못한다고?
어.
아, 너무 슬프다. 자꾸 기억력이 이렇게 엉망이 돼가다니.
한번 보자고.
주비주리는 바스크어로 하얗다는 뜻입니다.
주비주리 주비주리. 아, 진짜?
어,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하얗다는 뜻이라고.
어허.
프랑스 말로 blanc.
Blanc.
어, 우리 이제 스페인 왔으니까 어, bianco.
스페인어 blanco.
맞아, 맞아. Bianco.
Bianco.
어, 근데 여기는 바스크 지역이라서 독특한 언어를 쓰잖아.
어느 완 어느 완 벌써.
스페인어를 안 쓰고. 여기 스페인 남자들 완전 상마초래. 그래서 자기네가 제일 힘도 세고 거칠고 상남자다라는 그게 되게 강해가지고 정말 원초적인 힘을 보여주는 대회 같은 거 있거든. 예를 들어서 막 엄청 크고 무거운 원목 들고 뛰기, 아니면 그 원목을 도끼로 찍어서 부수기, 이런 거 하는 대회 하는 데가 가끔 왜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데서 보잖아.
음. 아.
그게 바로 바스크 지역이야.
아.
바스크 지역 남자들이 그 자부심이 되게 세대.
야.
암튼 우리는 저 지미추리 아닌 주비주리 다리를 보러 가겠습니다. 야, 아주 럭셔리하구만. 주말에 저렇게 싹 요트 타고 이렇게 평화로운 주말 오후를 보내다니. 근데 저게 왜 아름다운 건지 자기가 나한테 설명을 좀 해줘봐. 나는 솔직히 봐도 뭐 잘 모르겠거든?
이게 보면은 다리 밑에 쪽에 지금 강, 그 굵은 관이 하나가 부재가 딱 지나가고 그 위쪽으로 강한 또 쇠 원형 부재가 지나가잖아.
어. 어.
저거 하나 잡은 다음에 저기 강선을 잡아가지고 그 두 개가 서로 잡아 당기는 힘으로 버티는 거지. 그리고 저기 도착했을 때 저기도 떠 있어 보면은 저기 밑에 떠 있어.
어디가 떠 있어? 아, 어, 그러네?
어. 근데 그 힘을 저 밑에 바닥에 받는 거지.
오.
이렇게 받는 거지.
아.
이거 서로 눌러주고 눌러줘가지고 이거 눌리는 힘을 버텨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인 거에 대한 생각을 다 해가지고 사상을 딱 이끌린 거니까 진짜 엄청 고민을 잘 해가지고 찍은 거지.
아. 역시 근데 뭐 건축을 아는 사람들의 눈과 나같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다리네 하고 보는 사람의 눈은 확실히 다른 것 같긴 해.
근데 건축하는 사람들도 궁극적인 목표는 건축하는 사람들 인정받으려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그 감정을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니까.
어. 어.
예를 들어서 가우디도 보면은 건축가들만 유명한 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어, 멋있다라고 칭송을 해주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누군가가 옆에서 좀 잘 아는 사람이 이게 왜 아름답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다른 다리와 다르게 좀 유니크하고 뭔가 이런 걸 그래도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해주잖아? 그러면은 그걸 보는 눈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
어, 그렇지.
나는 저런 요즘에 유럽 건축물들도 보면서 계속 어, 왜 예전에도 다 왔던 마을이고 왔던 도시인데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지 하는 게 또 삼, 사 년 동안 또 세월이 지나서 내가 견문이 어쨌든 그때랑 또 달라졌잖아.
그렇지.
어, 그런 상태에서 보는 똑같은 도시지만 같은 곳을 봐도 이렇게 느끼는 게 다른 걸 보면은 요즘에 여행할 때마다 진짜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여행을 느끼는 게 많은 만큼 행복감이 더 올라가는 것 같아.
그리고 아는 만큼 보인다고 사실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하고 예습을 하고 가야 되는 것 같아.
아, 맞아.
어디 이제 여행을 하기 전에는 진짜 거기에 유명하다고 하는 데가 왜 유명한 건지 어떤 게 아름다운 건지를 조금 더 공부를 하고 가야겠어.
해야겠어.
그치? 확실히 느끼는 게 좀 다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스페인 세비야 갔을 때 봤던 그 부분이랑도 좀 비슷해. 밑에가 되게 척추처럼 생겼어.
아, 그렇지.
스페인의 그거 뭐지? 거기 그 세비야에서 우리 봤었던 어, 그 엄청 유명한 거기 이름 뭐더라?
나무 모양 돼 있는 거. 아, 메트로폴 파라솔.
쉽네. 그래, 맞아. 거기가 약간 뭔가 저렇게 저런 느낌이었어. 척추같이 이렇게 쫙. 그때 약간 일몰 때 갔을 때 되게 예뻤잖아.
일몰 때 이뻤지.
어, 석양 질 때 너무 예뻤었는데. 여기도 야경이 이쁘대. 여기도 그렇고 박물관도 그렇고.
음.
<laughs> 이 땡볕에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
아, 그래, 그래.
보기만 해도 엄청 더워 보이네.
근데 이거 다음에 볼 건축물은 뭐 일반 사람의 눈에도 와, 경이로울 정도의 건축물이 있으니까 가보자.
그래?
일단 이거 보자.
난 사그라다 파밀리아 말고는 잘 모르겠던데. 일단 한번 가보자.
아니, 이것도 진짜 기념비적인 건축가 중에 한 명이야.
알았어.
이야.
진짜? 나는 이쪽 경치.
아,
<laughs> 이게 역시 건축가랑 일반인이 보는 눈은 다른가 봐. 오, 위에서 보니까 요렇게 생겼구나.
이런 느낌인 거지. 야.
와, 이렇게 꼬임같이 돼 있어. 왜? 자기도 이 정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자기도 그 정도의 천재 건축가 아니야?
어.
내 맘대로.
어.
내 눈엔 천재 건축가야.
아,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야, 이거 멋있지 않아? 이거?
난 다리보다 밖에 경치가 더 좋은데. 아, 여기 그 유명한 퍼피구만.
<laughs> 귀엽네, 너 진짜.
어, 이게 진짜 자세히 보면은 다 꽃으로 만들어졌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매 시즌마다 그때그때 꽃이 바뀌고 식물이 바뀌어서 옷이 바뀐다는 거야.
아.
되게 웃기지 않아?
<laughs> 그러네.
어, 참 재밌어 이게. 그때그때 오는 시즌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게. 뒷모습도 한번 보자.
아, 그래?
궁디 팡팡하게 싶게 엄청 귀엽게 생겼다고 하더라고. 궁뎅이 쪽을 봐야겠어. 아, 귀엽게 생겼다 진짜. 옆모습도 되게 귀여워.
그러네.
어.
궁뎅이 소실소실하네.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이 다 이거 보고 궁뎅이 팡팡하고 싶을 만큼 귀엽게 생겼다고 하더라고.
아, 궁뎅이 뻘럭 올라왔네.
어, 귀엽다. 헤헤, 귀여워. 빌바오의 명물이 되었어, 그지?
어, 그러네.
어. 사람들이 여기 구겐하임 미술관도 많이 보지만은 이 퍼피 때문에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 왜 우리나라도 생각해보면 진짜 롯데타워에 예전에 뭐 롯데타워를 보려도 많이 오지만은 그 앞에 저런 큰 뭐 러버덕이라든지 그때 뭐 여러 가지 있었잖아.
어. 그치.
곰돌이도 있었고 그거 보러 많이 오잖아.
어.
그러니까 진짜 빌바오도 이런 노력을 계속 계속 해가지고 관광객을 엄청 많이 유치하고 있는 것 같아.
맞아.
너무 놀랐어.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아, 근데 요 앞에 보여, 여기?
자, 여기가 드디어 구겐하임 미술관입니다. 우와.
와, 역시 유명한 만큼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멋있다, 이 건물.
어, 이게 되게 멋있지.
어.
이게 프랭코 게리라는 건축가가 지은 건축물인데 이게 그 프리폼 건축의 선구자로서 이렇게 이형적인 건축을 하는 사람이거든.
어, 어. 어. 어, 프리폼 건축이 뭐야, 근데?
유명한 사람 건축가. 이게 일반적인 그냥 그 박스 형태의 건축물에서 벗어나가지고 뭔가 되게 이렇게 어, 무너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 긴장감을 주는 매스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건축물인지 아닌지 구분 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미려하게 만드는 거지.
어려운 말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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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표적인 사람은 이제 프랭코 게리가 있고 자하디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하디드는 돌아가셨는데 유명한 게 그 동대문 디디피 있지.
어, 어, 어.
어, 그걸 지었던 분이.
어, 그 우주선 같이 생긴 거.
어, 어, 어.
그거 만든 사람?
그거 하신 분.
어, 그거랑도 좀 뭔가 느낌이 좀, 아, 그런 거, 네모난 그런 반듯반듯한 재미없는 건물이 아니라,
어, 어. 그래서 이런 건축물을 짓는 거를 이제 빌바오에서 원했지. 왜냐면 도시가 그때는 되게 황폐화되고 있었으니까 이런 그러니까 아름다운 건축물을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해서 관광을 부흥시켜보자는 목표였는데
어, 그러니까. 음, 그치. 두 개나의 미술관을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그지?
그걸 유치를 하면서 이런 그 되게 독보적인 건축가를 섭외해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내니까 도시가 다시 이제 거- 관광을 모이면서 도시가 살아난 거지.
어, 음, 음.
그래서 이게 도시재생 사업의 성공 사례로 꼽히긴 해.
맞아. 빌바오 효과라는 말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해.
어, 맞아, 맞아.
어, 그게 여기, 어, 그렇구나.
되게 유명하거든.
오늘 또 새로운 걸 하나 알게 됐네?
그래서 어디서 어, 어디서 뭐 건축물 막 이렇게 되게 이쁘게 지으려고 하잖아?
어.
그냥 빌바오처럼 하는 겁니다. 라고 막 다 둘러댄 그 이유야.
아, 빌바오. 유명한 데였네, 빌바오.
어, 유명하지. 이게 성공했으니까.
나는 산세바스티안 그냥 옆에서 가볍게 둘러보고 가려고 했는데.
이게 공업 도시였다가 이제 망할 뻔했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철강산업 망하면서 완전 도시가 이제 인기가 완전 쇠락하고 그랬다가 다시 이렇게 살아난 경우가 진짜 흔치 않다고 하더라고.
그치.
어.
야, 내가 이런 데를 다 와보다니. 진짜 대학교 때 책으로만 보던 데를 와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오랜만에 건축에 푹 빠졌네요. 세계여행을 떠나고 이렇게 건축을 다시 관심을 갖고 열심히 보는 것도 처음이야. 여기서 뭔가 영감을 받은 것 같습니다. 역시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니까 이렇게 영감을 받고 자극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원 다시 건축하셔야겠구만 이거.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와, 이거 야경 멋지네.
밤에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러분들 다음에 혹시 빌바오 오시면 저희가 못 다 본 야경도 꼭 한번 보고 가세요. 전 이제 나가서 요 작품을 보러 갑니다. 마망? 마망이라는 작품. 이거 그때 북유럽에 어디 갔을 때도 봤었는데 요게 요 구겐하임 미술관 앞에도 있다고 해서 나가서 한번 보려고 하고요. 좀 전에 봤던 여기 퍼피의 모습도 보이네요. 퍼피 너무 귀여워. 퍼피. 와, 저희는 밖으로 다시 나와봤고요. 어차피 저희가 여기서 미술 작품을 볼 생각은 크게 없었기 때문에 <laughs> 저희는 일단 최대한 아름다운 건물 외관을 마음껏 즐기고 나왔습니다.
어, 난간 만지지 마.
어.
겁나 뜨거워.
지금 난간 만지면 화상 입을 수도 있어, 진짜.
<laughs> 아까 자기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laughs> 진짜 뜨거워 여기.
너무 뜨거워서. 어. 아, 진짜? 그 정도로 뜨거워?
어.
아, 뜨거워! 우와, 진짜 뜨겁다.
어, <laughs> 진짜 뜨거워.
우와.
왜 내 말 안 믿어? <laughs>
우와, 아니 난 그 정도인지는 몰랐지.
어, 진짜 뜨거워 이거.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었네. 진짜 뜨겁다.
어.
와, 화상 입겠다 정말.
조심해.
저 지금 구겐하임 미술관 위쪽에 있는 저 지금 금속 부분도 만지면은 화상 입겠다, 그지?
저희도 계란 후라이 하나 필수 할 수 있어.
와, 저 화상 입겠는데 진짜 저 위에 있으면은. 어, 자기도 여기 앉아봐. 저렇게 사진 찍어줄게.
아, 그래?
아. 와, 여기서 보는 것도 멋있다, 그지?
와. 이, 이쪽 강변이 메인 파사드여가지고 이쪽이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많이 보여.
어. 오늘 되게 전문 용어 같은 말 많이 쓴다.
원래 원래 이거 영단어 되게 많이 말하는 게 우리 회사 특징이야.
메인 파사드? 어. 그런 뭐 앙드레김 같이 자꾸 중간중간에 영어 섞어서 말하는 거 되게 느끼해.
어. 되도 않는 영어 넣어서 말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돼, 느끼해.
어. 이쪽이 메인 파사드여가지고 이 볼륨감이 훨씬 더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보기 좋아.
어. 자, 여러분들 이쪽이 메인 파사드라고 합니다. 메인 파사드. <laughs>
이게 그 건물 구성이 요 가운데 기점으로 이쪽에서 굽이쳐서 오는 게 있고, 이쪽 이제 왼쪽으로 보면은 그쪽에 쭉쭉쭉 뻗어 나가는 이제 그런 형상가 보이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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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굽이치는 강을 표현하는 느낌도 있어.
여기 오기 전에 공부했어?
아니, 원래
원래 다 아는 내용이야?
많이 봤던 거라서. <laughs> 이거 대학교 때 진짜 책으로 수없이 많이 봤거든.
아. 아, 건축학도들은 다 이 건물을 많이 아는구나?
아, 건축한 사람들은 다 알걸? 이거는.
그렇구나. 나는 처음 봤어.
프랑코 게리는 알 수, 모를 수가 없지.
어, 난 처음 봤어.
우리 옛날에 체코 프라하에서 그때 건물 하나 이렇게, 이렇게 댄싱 빌딩 있지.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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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건축가가 이 건축가야.
어, 그래서 이런 곡선을 많이 쓰는구나.
<laughs> 어.
저거 어디서 많이 본 건축물인데? 저 거미 모양, 그지?
이게 우리 가까이 봤을 때 그때 우리 인천공항.
아, 맞다. 우리 인천공항에서 출국할 때.
어,
맞아, 맞아. 저희 유튜브 일 화에 보면 나와요, 여러분들.
맞아.
어, 저희가 저거 보고, 어, 저거 어디서 많이 봤었는데? 그랬었잖아, 그지?
어, 마망이라고 해가지고, 어, 거미의 마망.
마망? 마망이 거미라는 뜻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어머, 엄마.
엄마?
어,
아, 저 거미 작품 이름이 엄마야?
어.
왜?
저게 루이스 부르주아라는 그 조각가가 유년 시절에 이제 어머니한테 많이 이제 학대를 당하고 살았는데, 어, 그 자기가 원했던 엄마의 모습은 이제 그게 아니었는데, 그 진짜 자기 지켜주고 하는 모습을 바랬던 거거든.
어, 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엄마에게 바치는 시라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으로 저 거미의 조각을 만든 거거든.
어. 어. 근데 저, 저 거미랑 엄마랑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 거지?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어, 그냥 되게 징그러운 거미 같아 보여서.
이게 크게 두 가지, 어, 아니 아니.
어.
크게 두 가지 의미로 보면 되는데, 거미는 일단, 일단 그런 그 병균 옮기는 모기 같은 이제 이, 그 해충들을 그 없애주는 그런 <laughs> 해충들을 없애주는 그 까먹어.
어. 응. <laughs> 오케이.
자, 여기 스페인 오셨습니다.
어.
Hola.
Hola. Hola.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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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 코리아.
아. Corea, Corea, Corea.
Sur.
<laughs> 오케이. Ami, amigo, gracias. Amigo, gracias. <laughs> 오케이. <laughs> Bye. Bye. <laughs> 다시 또 엔지가 나버렸다. 지금 몇 번째 엔지인지 모르겠다.
네 번째인가? 아,
그러니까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박수치고 시작.
일단 두 가지 크게 보면 되는데, 거미는 이제 모기 같은 해충들을 잡아먹는 이충으로 돼 있거든.
응. 아, 그치. 엄마가 이렇게 아이를 보호하듯이 그런 유해한 모기를 잡아먹어서 뭔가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거미를 표현을 한 거다.
어, 그리고 거미가 저 발끝이 보면 다 서 있잖아 이렇게.
음.
근데 거미를 보면은 다 이렇게 눕혀 있거든 원래.
아, 발끝이 그러네.
이렇게 돼 있어.
어, 근데 발끝이 이렇게 딱 서 있다고?
눕혀 있는데 세워온 거는 세워가지고 저 안에 공간을 만들었잖아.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호받기를 원했던 그런 것들을 표현했던 거고.
어. 아, 그런 뭔가 욕구를. 아, 그렇겠네.
되게 어, 그 욕구도 표현하고 엄마에 대한 그런 사랑도 표현하고 좀 여러 가지 다, 의미를 담은.
어. 어. 고마워. 내가 인천공항에서 궁금했던 거를 이제 여섯 달이 지나서 알려줘서 너무나도 고맙다. 아, 이제 더 이상 안 까먹을 것 같네요.
아,
다음에 혹시나 다른 북유럽 갔을 때 저 작품을 또 봐도 내가 안 까먹고 기억해볼게.
그때 내가 물어볼게.
알았어.
저희 조각가 이름은?
루이스 부르주아.
아, 좋았어.
어, 저거 작품 이름 뭐라고?
마망.
한 달 후에 물어보면 퀸 아망이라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아망.
퀸 아망?
아망. <laughs> 맛, 어, 맛있는데 이러면서.
<laughs> 퀸 아망이라 그러는 거 아니야? 퀸 아망. 어.
<laughs>
아까 우리 낮에 봤던 다리 이름 뭐야? 다리 이름.
주, 줄루, 주비주바, 주비주바 맞나?
다리 이름 뭐야? 아까 그 다리 이름.
그러니까 주비, 주비주, 주비주바. 아니, 주비주비.
자, 생각날 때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아, 주비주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주비주리. 난 또 제비추리라고 할까봐. <laughs> 아, 오케이. 오늘 여러 가지 공부 많이 해가지고 기억 잘해야겠다.
주비주리. 어.
이 작품도 외워야 되고 이것도 외워야 되고 지금 오늘 공부 많이 했네.
음, 빌바오에서 예, 예술 공부 많이 했습니다.
그러게. 빌바오에서 건축 공부, 예술 공부 많이 했다.
어, 예술의 도시 맞네요.
그러게. 오늘 되게 알찬, 알찬 여행이었다.
그러네요. <laughs> 괜찮았어요?
그러게요.
건축가와 함께하는 빌바오 투어.
어.
어제는 미식가로 활동하시더니 오늘은 건축가로 활동하시네요.
그러게요. 아, 바쁘군요.
바쁘다.
두 가지 직업 가지면 바쁘네요.
그러니까 바, 그러니까 오늘 또 저녁에는 셰프도 하셔야죠.
아, 그쵸. 설거지도 해야 되고. <laughs>
<laughs> 일 인 다역이다, 일 인 다역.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작품 보고 이제 슬슬 숙소로 또 가봅시다.
아, 그래?
아휴. 자, 드디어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이번에 칸타브리아 지역에서 이틀간 머물 숙소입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네, 아담한 저희 방이고요. 오늘도 아주 작고 아담하지만 잘 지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밖에 그래도 테라스랑 주방 공간도 꽤 넓어가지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주방에 오븐이랑 뭐 이것저것 다 있어가지고 요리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에어프라이어가 있네요. <laughs> 유럽에 에어프라이어 있는 거 처음 봐, 그지?
그러게.
어, 냉장고도 되게 크고. 그리고 여기가 욕실인 것 같고요. 여기가 식탁. 여기서 밥 먹고 컴퓨터 하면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이틀도 잘 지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숙소에 오니까 또 와인을 따고 계시군요. 아니, 운전한다고 낮에 술 안 먹으니까 숙소 오면 꼭꼭 먹는 것 같아, 진짜.
오늘 스페인 스타일로 핀또 먹듯이.
그래서 오늘 만든 건 뭐예요, 이거?
오늘 만든 거는 또 트러플 향이 나는 그런 오일을 같이 먹으면서 그 맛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인다. 음. 음. <laughs> 내 표정 너무 진지해가지고 방금 너무 웃겼어.
진지해야지. 먹을 건 진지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먹자, 먹자. 오늘도 날씨가 오지게 좋네요, 진짜. 날씨가 너무 좋지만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우리도 쉬는 걸로.
그래.
그래서 저희 컴퓨터하고 좀 쉬다가 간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스페인에 왔으니까 뭘 먹어야겠죠?
추러스.
아, 추로스 이거 마트에 팔거든요. 그래서 이거 마침 또 이 숙소에 에어프라이어가 있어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한번 튀겨서 만들어 봤습니다. 원래 카페에서 시키면은 이렇게 추러스랑 그 초코 이렇게 폭 찍어 먹는 거, 어, 초코 같이 주거든요.
어.
근데 저희는 초코가 지금 없어가지고 일단은 위에다 설탕을 한번 솔솔솔솔솔 뿌려봤습니다.
한국 도나스 스타일로.
그러니까 한국 도너츠 스타일로. 아, 이렇게 일하다가 한 번씩 간식 먹으니까 좋네. 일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때?
음.
와, 소리 장난 아니네.
음.
새 소리도 장난 아니고 바삭바삭 소리도 장난 아니다. 또 이렇게 한 상을 푸짐하게 차리셨어요.
아, 또 먹을 때 이렇게 먹어야죠.
그러게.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올리브고, 요건 토마토 말린 거, 피클, 여긴 바게트, 네, 이거는 오징어 튀김, 그리고 요거는 그 꼬르동블루 비슷한 거.
아, 아, 어, 꼬르동블루. 그리고 이건 뭐예요?
스페인에서 마셔야 될 거 샹그리아.
<laughs> 근데 맛있어 보인다.
맛있겠어?
음. 근데 스페인에 왔으니까 첫 샹그리아네. 진짜 신난다. 완전 나 샹그리아 먹고 싶었는데.
역시 샹그리아야.
오늘은 또 이렇게 하루가 가네요. 내일은 또 어떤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지. 동화부부의 세계여행은 계속됩니다. Hasta luego. 보니까 확실히 왜, 왜, 왜? 어?